네, 어서 오세요. 매직 자석 패치로 인사드립니다. 진유주입니다.
환영합니다. 정원입니다.
네, 요즘 계속 뭐 연일 비 소식이 이어지고 있죠. 다음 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던데 왜 이럴 때 내 몸이 기상청이네 하시는 분들 <laughs> 많으셨을 겁니다.
맞아요.
긴긴 장마 이 몸 힘들어서 어떻게 지내야 되나 하시는 분들은 오늘 매직 자석 패치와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왜 아침 일어나셔서부터 손목이, 발목이 아니면 날씨가 좀 괜찮으면 운동을 한번 해볼까 싶으시다가도 아유, 괜히 운동했다가 내 무릎 때문에 오히려 더 일을 키우는 거 아닌가 싶어서 갈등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 자, 굉장히 큰 희소식이지요. 저희는 그냥 자석 패치가 아니라 의료기기, 그 또한도 근육통 완화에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라는 말씀을 확실하게 드릴 수 있는 의료기기로 허가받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에게 활력과 뭔가 개운함, 상쾌함을 전달해드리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아, 그럼요.
자, 오늘 구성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한 번 하고 운동이랑 비슷합니다.
음.
한 번 하고 좋아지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매일같이 습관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자, 그래서 무려 삼백삼십 매를 드립니다. 근데 그 안에 천오백 가우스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구성을 이 정도로 많이 드리는데, 자, 금액이, 결제하는 금액 앱으로 오시면 삼만 구천오백십 원에 가능한 시간이고요.
네. 음. 네. 음.
자, 매당, 일 매당, 한 개당 금액이 백이십 원 꼴이기 때문에 가격 부담 없이 제대로 쓸 수 있겠다, 그런 생각 드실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아마 한 매당 백이십 원꼴. 보통 자석 패치네라고 해서 찾아보시면 이렇게 전체 구성 삼백삼십 매를 모두 다 자석이 쫙 들어가 있는 거 여러분 요거 보이세요? 저희는 일부만 자석, 일부는 패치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삼백삼십 매 모두가 다 자석이 함께, 자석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건 또다시 재사용하십시오가 아닌 그냥 한 번 쓰고 쭉 사용하시면 되는지라 이 또한도 마음에 드실 거고요. 절대 가격에 제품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아마 비교해 보신 분들은 허, 어떻게 요 정도 금액대 삼백삼십 매 모두 다 자석이 붙어있는 자석 패치를 내가 가져가지? 근데 이 또한도 그냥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의료기기로 만나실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요즘에 왜 내 몸이 힘들 때는 진짜 뭐 겉에 나는 상처들이야. 여기저기 상처가 나 있으니까 어디 가서 아이고 아프네 엄살이라도 부리거나 남들이 야 거기 불편해서 어떡하니 알아주기라도 하니까 좀 조심하기가 좋습니다. 근데 우리 이 근육이라는 거, 근육통이라는 거 보여지지도 않고 알 수도 없고요. 하지만 하루 종일 나를 진짜 어, 이건 너무 혼자 속앓이 하든 너무너무 힘들게 우리를 괴롭히고 있죠.
그쵸, 그쵸.
잠깐만 왔다 가는 것도 아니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오늘 내일 모레 이걸 좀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그럴 때 많은 분들 뜨끈뜨끈한 팩만 이렇게 붙여보셔도 예, 그래도 이 뜨거움에 살짝 기대서 그래도 좀 잊을만하네. 근데 시간 지나면 금방 식어버리죠. 한때 붙이고 마는 파스에도 아유 그래 요거 그래도 붙이니까 그나마 조금은 나은 것 같지만 시간 또 조금 지나고 나면 어머 아유 원래대로 또다시 돌아온 거 아니야 싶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젠 여러분 조금 더 확실한 거. 우리 웬만한 많은 자석 패치들이 있지만 의료기기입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할 수 있는 상품들은 흔치가 않아요.
그럼요.
자, 근데 저희는 의료기기, 그 또한도 어느 부분에 받았느냐?
근육통 완화 의료용 자기 발생기. 자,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의료용 자기 발생기로 의료기기 허가를 받고, 우리 왜 전문가 찾아가면 그곳에서 의료기기 딱 꺼내서 여기저기 막 관리 받으시는 거 여러분 아시죠? 자, 그 의료기기를 허가를 받았는데 심지어 그 다음 보시는 건 천오백 가우스가 맞는지 아닌지를 보셔야 됩니다. 이 가우스가 굉장히 높은 숫자예요. 보통 천 가우스 안팎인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저희는 무려 천오백 가우스. 우리 전기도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어우, 비교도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자, 무려 천오백 가우스를 느끼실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런 줄 알았죠?
붙여놓으셨네요. 어.
따로 접착제 아니요.
아, 이게 자기 에너지네요.
자, 어우, 예, 자, 어우, 힘을 이렇게 줘야, 예, 이렇게 줘야 떨어질 정도로 이게 천오백 가우스의 힘입니다.
와, 강하다. 네.
이렇게 강력한 자기력의 힘으로 우리 여러분 어디가 불편하세요? 불편한 곳곳에 그냥 편안하게 붙이시면서 손목, 발목 붙이시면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되는데 이 안에 이렇게 동전 파스로 돼 있어요. 예전에 저도 이 동전 파스 요 형태 어디 여행 갔다가 올 때, 외국 나갔다 들어올 때 나 그거 한 통만 사다 줘, 두 통만 사다 줘. <laughs> 거기에 기대서 이거 이용해보고 너무너무 좋아서 그걸 찾았던 기억이 있는데 이건 그냥 여러분 동전 파스가 아닌 자기력의 힘을 이용할 수 있는 매직 자석 패치, 자석 패치로 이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럼요.
자기력이라고 하니까 그런 말씀들 하세요. 아우, 저거 그냥 붙이면 막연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자기력의 사전적 의미가 여러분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는 힘을 이용해서 원래 상태로 돌려놓는, 예, 원래 방향대로 돌려놓는 현상을 자기력이라고 한다고 그렇죠.
네.
합니다. 그럼 우리 몸을 원래대로 돌릴 수 있는 그 힘을 얻어오시는 거예요.
자, 활용도 보겠습니다.
예.
어디에 붙이면 좋을까요? 우리 스마트폰 많이 하고 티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면 목에 있는 부분이 아, 이게 정말 나도 모르게 돌리게 되고 뻐근하다 그런 얘기 많이 하십니다. 자, 목에 있는 부위에 견갑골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어깨와 팔이 이어지는 부분, 어깨에 있는 부분, 이 부위에도 붙이시고 팔꿈치라든가 우리 엄마들 걸레질 많이 하고 뭐 이것저것 집안일 하다 보면 손목 힘들다는 얘기 많이 하십니다. 우리 몸의 중심 허리와 코어에 있는 부분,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오셔서 무릎이 왜 이렇게 욱신데 왜 이렇게 걸려? 무릎이라든가 종아리라든가 발목까지 저도 붙이고 있는데요.
네.
자기 에너지라는 게 내가 원하는 부위에 쪽집게처럼 콕콕 집어서 그 부위를 집중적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음.
이렇게 무르는 부위.
음.
예전에 젊을 때는 참 사내가 돼요.
네.
다람이처럼 잘 다녀도 왜 이렇게 요즘엔 힘들어? 그런 부위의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주는 의료기기.
음.
발목에 있는 부위까지. 이거는 내가 원하는 부위에 제대로 딱 이렇게 붙이시면서 자기 에너지를 그대로 바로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의료기기입니다.
네. 그쵸.
맞아요.
홍보라든가 후기라든가 광고가 아니라 객관적인 과학적인 증거 자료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네. 그럼요. 그리고 우리 여기저기 힘들고 내 몸이 괴로워서 전문가 찾아가서 이렇게 쭉 이렇게 보고 나면 무슨 말씀들 하시죠? 사용하지 마세요. <laughs> 사용하지 마세요.
음, 네.
그 말씀 참 많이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 속도 모르는 소리다 싶은 생각 하실 때도 꽤 계실 거예요. 왜? 우리가 특정 어떤 운동이나 반복적인 행동이 아니라 손주 보시는 분들 우리 예쁜 손주 한번 안아주려고 하면 어떻게 이 손목을 안 씁니까? 집안일 매일매일 꾸준히 닦게 되고 내가 청소기만 민다고 이게 성에 안 차서 청소기 하시고 나서도 걸레질 쫙 한번 하셔야 그래야 내가 성에 차는데 안 하실 수가 없죠. 자, 근데 그렇게 쓰시다 보면 손목 있는 데가 욱신욱신 시큰시큰 붙여보세요. 붙여보시고 전 더욱이 좋았던 게 제가 지금 이렇게 손가락 마디마디 붙였습니다. 많이 활동하는 곳에 붙이시더라도 접착력이 워낙에 좋아요. 착 붙어있는 그 힘 때문에 하루 종일 붙이고 생활하시기 되게 좋으실 거고요. 자, 더욱이 우리 움직이는 이 주름 많은 곳에도 착착착 붙게 되니까 이래서 잠깐 붙였다 떨어져서 왜 그런 경험들 많으시죠. 목덜미 뒤에 쫙 붙이고 아침에 일어났더니만 내 목에 붙어있는 건 다 달아나고 다 베개나 입에, 이불에 붙어있어서 요거 어디 갔나 찾아야 되는 경우들도 많은데 얘는 접착력이 워낙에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력한 자기력을 갖고 있는 의료기기로 의료기기로 허가받고 방송하는데 자, 벌써 시작부터 많은 분들 들어오셨어요.
그럼요. 네. 자, 이게 진정한 가심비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는 근육통들 참고 버티고 그러지 마세요.
음.
이제는 그날그날 바로바로 풀어줄 수 있는 거 자기 에너지를 믿고 들어오시고 삼백삼십 매, 삼백삼십 매를 삼만 구천오백십 원에 넉넉하게 챙겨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그럼요. 음.
넉넉하게 받아보시지만 자, 한 매당, 한 장당 백이십 원꼴에 가능한 시간이기 때문에 금액만큼은 부담 없이 요즘에 막 헬스테크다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네. 음? 네.
우리 몸을 위해 투자하시는 거예요.
어, 그쵸. 미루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요 직전 방송 때도 방송 자주 못 해드려요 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저희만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 아니지라 방송도 많이 못 해드립니다라고 했는데 그게 반년이 걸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아, 그러네요.
자, 오늘 끝나고 나면 여름 지나고 가을 지나고 헉, 겨울? 아직까지 다음 방송 여러분 기약이 없어요.
네.
필요하신 분들, 원하시는 분들은 워낙에 좋은 금액대입니다. 자, 놓치지 마시고 서둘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그래, 나도 이런 거 많이 써봤어. 어, 그 안에 자석이 포함이 되어 있는 자석 패치였나요? 동전 파스였나요? <laughs> 여러분 첫 번째 그걸 한번 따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석이 붙어있긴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그게 바로 의료기기였나요? 아니면 일반 파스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걸로 끝나는 거였나요? 자, 저희는 의료기기로 허가받고 그 또한도 근육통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고 방송을 하죠.
네.
자, 그럼 두 가지 체크했습니다. 여기에 세가 세 번째 하나 더 욕심을 내보자면 힘이 좋아야 돼요.
음.
자기력에 힘이 좋아야 됩니다.
자, 가우스라는 게 이 자기력의 강도, 세기를 얘기하는 건데 숫자가 높을수록 그 강력한 파워를 자랑을 하는 겁니다.
네. 음? 그쵸.
저희는 무려 천오백 가우스. 요즘에 자석 패치들을 하나하나 비교하고 알아보셔도 천오백 가우스까지는 정말 쉽게 보지 못하시는데 그거를 내가 원하는 부위에 쪽집게처럼 콕콕 집어가지고 붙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위를 제대로 관리할 수 있다.
네. 네. 음, 음. 네.
그런 느낌으로 붙이시면 됩니다.
네. 우리 왜 여러분 전문가 찾아가셔서 왜 요즘 물리 땡땡 뭐 이런 거 이렇게 착착착 붙이고 그걸로 막 관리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맞아요.
아니면 마사지 받으러 가셔가지고 아우 난 조금 더 세게 해주세요. 고기 조금 더 세게 해주세요. 우리 그래야 조금 시원하게 풀리는 것 같다 싶은 생각 많이 드시죠? 자, 그 조금 더 세게, 조금 더 강력하게, 조금 더 꾹꾹 눌러주세요. 그 느낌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게끔 저희는 자기력에 강한 힘, 가우스로 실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려 천오백 가우스 말씀드린 대로.
좋아요. 네.
자, 그래서 워낙에 좋았던 게 우리 참 이 근육통이라는 게 어, 소위 저희끼리 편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사람 미치게 만든다 <laughs> 라고 얘기하실 정도로 예, 진짜 티가 나는 것도 아닌데 본인은 너무너무 하루 종일 힘들어요.
음. <laughs> 많이 그러셔요. 사실 아, 젊은 저희는 뭐 괜찮습니다만 아, 저희 어머님, 아버님들.
진짜 괜찮아요? <laughs> 네.
왜냐면 저는 뭐 시간 지나면은 그래도 뭐 어떻게 버틸만해 그런 얘기가 나오지만 우리 어머님, 아버님은 아침에 일어나서 주무시기 전까지 뻐근하고 욱신거리고 결리고 저리고 붓고 아프고 그 힘든 고통스러운 것들을 계속해서 견뎌내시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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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객님, 한 매당 백이십 원대 꼴입니다. 백이십 원대 꼴에 우리 몸에 이 자기력을 이용해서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주는 의료기기를 만날 수 있다면 얼마나 반가우세요.
네.
저는 효도가 참 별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우리가 용돈을 드려도 삼만 원, 사만 원?
네.
음, 적은 돈 아닐 수 있지만 드리면서도 왠지 손이 부끄러운 예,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지만 요거 구입해서 보내드리세요.
네. 아, 그럼요.
내가 투자한 금액은 한 삼만 원대인데 아마 붙이시면서 시원해지는 그 느낌을 받으시면 야, 이거 우리 딸내미가, 우리 며느리가, 우리 아들내미가 진짜 두고두고 잊지 못하실 겁니다.
네.
근데 여러분 그냥 우리 자식이 사주겠지 미루지 마시고 직접 구입해서 붙여보세요.
맞아요. 음. 네.
한 매당 백이십 원 꼴. 요즘에 정말 일, 이백 원 갖고 나가서 아유, 일, 이백 원 뭐야, 일, 이천 원 갖고 나가도 뭐 하나 살 거 없다 싶으실 텐데 백이십 원대 꼴로 내 몸이 조금 더 가벼워질 수 있다면 내가 힘든 부분 나 혼자 집에서 생활하면서 누구한테 여기 만져달라고 해줄 수, 하기도 어려운데 싶으신 분들은 직접 구입하셔서 딱딱딱 붙여보시죠.
그러니까요. 네.
아마 몸이 먼저 그 결과를 말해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활하시면서 아, 많은 분들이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구나 아마 그런 생각도 분명 드실 겁니다.
네. 아, 그거만큼 좋은 게 어딨어요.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하고도 이제 뭐 꽃놀이 가거나 여행 가거나 그러면 환희야, 거기는 차가 갈 수 있니?
네. 음. 네.
많이 혹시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항상 물으시고 사진 같은 거 찍어도 항상 쪼그리고 앉아 계시는 모습을 보면 참 안타깝고 힘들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아, 근육통 완화만 도움이 돼도 얼마나 반가울까요?
네. 그쵸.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아, 지금도 여전히, 아, 뭐 어떡해요. 여러분 힘드셨던 분들이 이렇게나 많으셨나 봐요.
정말요.
대기하면서까지 가져가 주시니 저희는 너무너무 감사드릴 일인데 한편으로는 마음이 짠합니다.
네.
이렇게 근육 때문에, 근육통 때문에 괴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이렇게나 많았나 싶은데 여러분 놓치지 말고 꼭 함께 하세요. 저희가 방송 자체도 많이 못 해드립니다. 집안일 때문에 내 손목이, 어깨가, 허리가, 다리가 근육통 있으신 분들, 그리고 오랜 회사 일 때문에 또 컴퓨터 사용 때문에 목, 어깨, 손목, 아, 여기 해당 안 되시는 분들 흔치 않으실 것 같아요. 등산, 운동, 야외 활동, 종아리에 허벅지에 무릎 등등등등 근육통, 이건 진짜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자, 그런 부위에 붙이세요. 매직 자석 패치 의료기기입니다.
음, 네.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드리고요. 자, 오늘 구성과 그리고 금액 자체가 너무나 환상적입니다.
음, 네.
저희가 오늘 결제하는 금액이 삼만 구천오백십 원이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음, 네.
아, 사실 이 정도 금액에 적립금 추가로 받으시고 무려 삼백삼십 매, 삼백삼십 매를 받으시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부위에 매일매일 붙이시면서 제대로 뭔가 관리하는 느낌?
네. 네. 네네.
장당 백이십 원꼴.
네.
만약에요.
음.
이 금액대가 부담되거나 그러면 아우 이거 한 다섯 개 붙이고 두 개만 붙여야 되나 그럴 수가 있지만 이거는 마음껏 붙이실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자랑하고 싶은 게요.
네.
여러분, 요 파스 안에, 요 패치 안에 지금 점점, 점점, 점점 쭉 찍혀 있는 거, 요쪽부터 저쪽 끝까지 모두 다 붙어 있죠. 보통 요렇게 금액대가 좋고 매수가 이렇게나 많으면 이 중에 일부는 자석이 붙어 있는 거, 일부는 비자석, 자석이 붙어 있지 않은 거, 패치만 따로 자석은 재활용, 패치만 새 거, 떼서 다시 새 거, 재활용해서 또 쓰고. 근데 저희는 일 번부터 끝까지 삼백삼십 매 모두 다 자석 패치로 만나실 수 있는지라 제대로 관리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첫 번째 비교거리가 그거예요. 모두가 다 자석 패치가 맞나? 그럼 두 번째, 음, 의료기기가 맞는지. 그냥 시원할 수 있으니까 붙이세요. 이게 아니라 의료기기는 여러분 그런 역할을 해줬을 때, 아, 얘는 전문가들 쓸 수 있는 의료기기입니다라고 허가를 받고 방송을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판매 자체가 그래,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는데 저희는 이 의료기기도 근육통 완화 의료용 자기 발생기, 근육통 완화에 도움받아 보실 수 있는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고 예, 상품을 판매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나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무려 천오백 가우스. 이 수치가 높을수록 여러분 자기력의 힘이 강력한 겁니다. 근데 비교 쭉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천 가우스 안팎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천오백 가우스씩이나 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천오백 가우스의 강력한 힘으로 어디가 힘드시죠? 손목, 발목, 여기저기 도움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붙어있네? 얘는 우리 자기력의 힘으로 영차!
아, 힘이 엄청난데요?
어휴, 예. 덜컥 붙어요.
예.
떼려면 영차! 예. 이거 딱 여러분 떨어진 요 느낌 느껴지세요? 영차! 예.
접착제 붙여놓은 것 같아요. 진짜 느낌이.
이렇게나 강력한 자기력이 어디가 힘드시죠? 손목, 발목, 무릎, 어깨? 우리 고객분들 힘든 부분에 붙이시면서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건데, 자, 의료기기.
그럼요.
얘는 의료기기. 근육통 완화에 도움받으실 수 있는 의료기기입니다. 앞쪽 모습이 이렇게 생겼죠. 뒤로 싹 돌리면 전체가 다 자석, 매직 자석 패치. 우리 불편한 곳에 톡톡톡 붙이시면 되는데 지금 아마 채널 돌리신 분들 어딘가를 막 만지시면서 저희 <laughs> 방송을 보시지 않을까. 목을, 어깨를 어디가 불편하셔서 저희 지금 채널 여기 딱 멈추셨을까요?
자, 아, 원하는 부위에 붙이시면 되고요.
음,
굉장히 접착성이 좋습니다.
네,
아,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마트폰 보고 그리고 뭔가 공부하고 그러다 보면 목 있는 부위가 참 힘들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음,
목 있는 부위라든가 어깨라든가 견갑골, 골프라든가 테니스 그런 활동 많이 하시면 자꾸만 뭔가 뻐근하고 결리고 그러시죠.
네, 음,
팔꿈치라든가 손목, 집안일 많이 하면 힘들어요. 그리고 오래 앉아있고 아이들 의자에 오래 앉아있으면 코어에 있는 부위, 허리에 있는 부위가 많이 힘들다라는 얘기도 많이 하고 많이 걷고 힘들고 많이 하다 보면 무릎 있는 부위라든가 종아리, 발목까지 우리가 왜 등산 같은 거 가면 내려갈 때 발목이 있는 부위에 우리 체중의 세 배가량이 집중된다 그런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네, 그쵸. 음, 음, 네, 음, 네,
그때그때 의료기기로 제대로 풀어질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움직여봐도 이게 쉽게 떨어지거나 그게 아니라 접착성이 굉장히 좋아서 내가 원하는 부위에 이거 모양도 상관이 없습니다.
음, 네, 네,
내가 원하는 부위로 쪽집게처럼 집중적으로 이렇게 붙이고요.
음,
자기 에너지가 제대로 내 몸을 감싸안으면서 발목까지 이렇게 붙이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쵸.
힘들다, 힘들다, 버티고 참고 그게 아니라 이제는 그때그때 바로바로 케어하는 그런 느낌이라 좋으실 거예요.
어, 네, 음, 음. 그쵸.
예.
우리 남성분들도 많이들 이용하실 일이 있으시겠지만 전 우리 주부님들 본인 위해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 아침 일어나셔서 우리 어머님 몸이 힘드셔도 우리 아이들 밥 챙겨주느라 우리 손주 위해서 먼지 들어오니까 이것저것 다 집안일 손수하시고, 예, 전문가 찾아가면 쓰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그렇다고 움직이지 않으면 누가 대신 해주겠습니까? 자, 이러다 보니 걸레 다 쥐어짜면서 내 손목이 아파도 요거 하나 더 깨끗하게 하고 싶은 마음에, 그러지 않으면 더 야무지게 하고 싶은 그 마음에, 그리고 무릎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아, 쓰지 마세요, 사용 많이 하지 마세요라고 한다고 어떻게 사용을 안 합니까?
음, 그러니까요.
집안일 하루만 안 해도 벌써 바로 티가 나는 게 우리 집안일인데, 예쁜 손주 달려오는데 요거 한 번도 안아주고 싶은 그 마음에 싹 안았다가 찌끗하고 나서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네.
예, 우리 손주 때문에 내 손목이 아파 말씀도 안 하십니다. 근데 이럴 때 여러분 붙이면서 이용하시자고요. 강력한 자기력. 무려 천오백 가우스의 힘으로 손목 힘드신 분들 여기 딱 붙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겁이 안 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기존에 시큰시큰 할 때마다 이거 쥐어짜기 전에 벌써 아우 또 시큰하면 어떡하지?
어, 겁나지, 겁나지.
그래도 이거 안 짤 수 없으니까 막 조심조심 이렇게 돌려 짰는데 이젠 편안하게 딱 붙이시고 관리 한번 받아보시고요. 요런데 많이 움직이게 된 이런 손가락 같은 부분 마디마디 붙이셔도 어디 하나 들뜨는 데 없이 쫙 붙어있는 거 여러분 요거 보이시죠? 이렇게 깔끔하게 접착력이 딱 좋아서 쫙 붙어있는 그 힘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이래서 오전에 붙였다가 반나절만 해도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루 종일 그냥 활동 편하게 하셔도 되고요.
그렇죠.
주무시고 나서 왜 여기다 붙였던 게 다 떨어져 나가갖고 그거 찾느라고 <laughs> 진짜 이런 번거로움 없어서 너무너무 만족하실 텐데, 저희 오늘 또 한 가지 만족은 그냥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이건 의료기기잖아요.
네. 음. 맞아요. 자, 가격과 구성까지 환상적입니다.
의료기기. 네.
붙이고 난 다음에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기대하는 게 있는 의료기기를 삼백삼십 매를 챙겨드리는데 천오백 가우스가 포함이 됩니다. 자, 근데 금액이 삼만 구천오백십 원에 앱에서 가능하고요.
네. 음.
추가로 적립금까지 금액 너무 좋아지고, 자, 이거 적립금 빼고 금액대를 따져봐도 백이십오대 꼴에 의료기기 전체를 다 드리면서 하나라도 자석 배치가 안 돼 있는 게 없더라고요, 진짜.
네. 음. 네. 그쵸. 맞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진짜 너무 힘들 때는 막연한 거에도 기대고 싶은 마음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근데 강력한 자기력, 이 자기력의 사전적 의미를 찾았더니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는 작업들을 반복하면서 일정한 방향으로 정렬해주는 현상이라고 해요. 그럼 우리 근육통이라는 거, 여기저기 내 몸이 원활하게 흐르지 않다 보니까 결국엔 근육통이 생기는 건데 이 자기력의 힘에 한번 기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천오백 가우스의 강력한 자기력 자랑하고 있죠?
좋습니다.
자, 놓치지만 마세요. 이미 너무 많은 분들 가져가고 계시니까 잘 오셨습니다. 방송 많이 못 해드리니까요. 오늘은 앱으로 오셔서 꼭 거머쥐시기 바랍니다.